네, 안녕하세요. 수아스튜디오 SEHYANG입니다. 어, 이번 디오라마는 좀 벽돌 작업을 야무지게 해서 좀 새로운 느낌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이거 녹음하면서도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냥 뭐 붉은 벽돌 디오라마라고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벽돌을 먼저 하기 전에 작은 문을 하나 뚫어줄 겁니다. 문은 깔끔하게 뚫지 않아도 되니까 열선 커터를 이용했고요. 미리 라인을 따놓은 것에 살짝 안쪽을 대고 그으면 이쁘게 뚫립니다. 열선 커터 작업을 한 다음에는 무조건 사포질을 좀 해줘야 되고요. 뭐 엄청 곱게 갈 것까지는 없습니다. 이 떨어져 나온 조각은 그대로 다시 끼워서 활용을 할 거고요. 어, 창문을 약간 폐허의 느낌처럼 이 나무를 좀 대줄 겁니다. 이때 글루건으로 붙여도 되는데 글루건으로 붙이게 되면 이게 나중에 수, 수분이 닿으면 나무가 잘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 나무에다 웨더링 작업을 할, 할 거기 때문에 목공용 풀로 붙여줬습니다. 건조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자리를 잡아주고 위에 무거운 걸 올려줘서 충분히 시간을 기다리고 건조해 줬습니다. 다 마른 다음에 모양대로 잘라낼 생각이고요. 그 다음은 벽돌 작업입니다. 이건 뭐 이전에 제가 스트리트 디오라마나 음, 스파이더맨 들어가는 디오라마들에서 자주 보여줬기 때문에 어, 자세한 설명은 스킵하고요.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에 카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 창문 라인을 따라서 벽돌을 좀 붙여줄 겁니다. 미리 잘라오, 잘라놓은 거에 글루건으로 붙여줄 건데요. 어, 사이가 조금 벌어져도 괜찮습니다. 요번에는 퍼티 작업을 핵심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사이가 조금 벌어져도 둥그렇게 벽돌을 붙여줬습니다. 어, 이번 디오라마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데요. 어, 제가 좀 생활 전시를 좀 해볼까 싶어서 사이즈를 좀 작게 잡았습니다. 어, 그 모니터 위에 거치하는 선반 있잖아요. 음, 그 선반에다가 올려놓을 디오라마고요. 거기에 좀 생활 전시를 한번 해볼까 해서 만들게 됐습니다. 어, 넓이 자체는 제가 지금 선반을 좀 넓은 걸 쓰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양쪽으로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적당한 사이즈로 넓이는 깊이만 선반의 사이즈와 똑같이 맞춰줬습니다. 그리고 벽돌 밑에도 또 벽돌 선 하나 더 해줄 겁니다. 얇게 잘라서 붙이면 되고요. 붙인 후에 벽돌 모양을 내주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벽돌 라인을 따줄 건데요. 이번에는 이 벽돌 사이사이에 어, 사이사이를 좀 넓게 잡아서 어, 퍼티로 흰색 라인을 넣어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인도 좀 두껍게 따야 되고 좀 번거로운 작업이 있죠. 예전에는 뭐 적당한 라인을 딸 때는 연필로만 꾹꾹 눌러가면서 따줬는데 이번에는 칼로 얇게 한 번 더 도려내줍니다. 막 칼로 일정하게 일자로 긋지 않아도 되고요. 삐뚤빼뚤해도 그대로의 벽돌이 이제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일자로, 일자로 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문짝을 건조가 다 되어서 모양대로 잘라내는 모습이고요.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아도 됩니다. 폐어라서 좀 지저분하게 떨어져 나가도 되니까 일부러 대충 칼집만 내주고 손으로 뜯어줬습니다.
계속 계속 벽돌 라인을 따줍니다. 이 작업이 참 오래 걸렸네요. 그래도 노력한 만큼 아마 보기엔 더 좋을 겁니다. 일반적인 벽돌과는 확연히 차이가 나니까요. 어, 바닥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단 형태로 이 층으로 만들었습니다. 생활 전시를 하려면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게 피규어가 더 잘 보이니까요. 그래서 위층은 지금 벽돌 바닥을 해줄 거고 그 아래층은 콘크리트 바닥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벽돌도 똑같이 작업을 해주고 콘크리트와 벽돌의 경계를 나눠줬습니다. 콘크리트 바닥은 뭐 복잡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살짝 한쪽 사이드가 좀 허전해 보여서, 어, 부서진 벽돌 잔해를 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똑같고요. 길다란 걸로 크기대로 잘라서 벽돌 모양을 내줬고 임의대로 부서진 표현을 좀 해줬습니다. 네, 다음은 마그넷 작업인데요. 어, 자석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항상 이 밀리미터 두께의 네오디움 자석을 쓰고 있습니다. 글루건으로 칠해주고 거기에 부착을 시켜주고 살짝 깊이감이 있게 글루건으로 파서 자석의 양옆 부분까지 모두 붙을 수 있게 글루건을 도포해줍니다. 굳이 마그넷 작업은 안 해도 되겠죠. 뭐 배송할 일이나 여기저기 다른 데 창고에 넣어둘 일이 없다면 그냥 부착시켜도 됩니다.
이제 도색의 시작이죠. 젯소 작업을 합니다. 젯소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도 그냥 대충 발라줬습니다. 어차피 이 위에 어, 퍼티도 들어갈 거고 웨더링도 잔뜩 들어갈 거기 때문에 벽돌의 사이사이까지 바르지 않고 위쪽만 간단하게 젯소 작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가 붙은 문에는 뭐 못질 자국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송곳으로 쿡쿡 찔러주기만 했고요. 따로 뭐 못을 박진 않았습니다. 이 나무 스틱에 도색을 하는 거는 이렇게 물이 많은 상태에서 갈색과 검은색을 섞어서 한번 칠해주고 키친타올로 쿡쿡 찍어서 살짝 닦아내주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그냥 있는 상태는 너무 깨끗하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벽돌은 붉은 벽돌입니다. 어, 카마인 컬러와 블랙 컬러를 살짝 섞어서 도색을 해줄 겁니다. 너무 밝은 붉은색이면 이게 또 더러운 느낌이 좀 덜 나니까 웨더링을 위해서 블랙을 살짝 섞어줬고요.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사이사이까지 붓이 안 들어가도 되고요. 벽돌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만 꼼꼼하게 발라주도록 했습니다. 네, 콘크리트 바닥은 어두운 회색으로 만들어서 칠해줬고요. 그리고 벽돌과 콘크리트의 경계가 있는 부분도 나눠서 칠해줬습니다. 이 부서진 쪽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웨더링이 필요해 보이죠?
언제나처럼 어두운 회색으로 한번 칠하고 밝은 회색, 흰색 순서대로 웨더링을 넣어줄 겁니다. 지금 영상 찍느라 완전 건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도색을, 도색을 진행해서 자꾸 번지고 묻고 이러는데, 여러분들 만약 만드시게 된다면 항상 도색은 잘 말리고 나서 다른 색깔 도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간단하게 배관도 만들어줬습니다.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디아이와이 스트로고요. 거기에 은색과 검은색을 섞어서 도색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 다음에 부서진 쪽에 간단한 웨더링 넣어주고요. 이번에 콘크리트 쪽에도 음, 뭐 엄청 웨더링을 붓으로 넣-, 넣을 건 아니라서 간단하게만 넣었습니다. 이제 퍼티 작업입니다. 퍼티를 펴바르면 되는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붉은색 벽돌의 건조가 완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르고 물티슈로 닦아내는 모습인데, 그래서 지금 붉은색이 번졌죠? 이래서 마음이 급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꼭 완전 건조시킨 다음에 퍼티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사이사이마다 퍼티가 들어가고 벽돌 부분은 닦아내주는 작업입니다. 물티슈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마른 수건이나 걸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수건이나 걸레가 없어서 물티슈를 썼는데 물티슈 너무 많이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파츠도 결합을 시켜주고 여기에도 똑같이 퍼티 작업을 해줬습니다. 어, 콘크리트 바닥 쪽에 음, 흙, 모래 작업을 좀 해줄 겁니다. 지금 바르고 있는 건 머드파지고요. 그냥 목공용 풀을 쓰셔도 됩니다. 접착제 용도인데 머드파지를 물을 약간 섞어서 미리 발라주고 이 위에 모래를 뿌려줍니다. 모래색이 너무 모래색이라 약간 이질감이 있죠. 이 위에 도색도 한번 해줘야 됩니다.
예전에 블랙 워시를 하고 남았던 아크릴 검은색 물감 물을 풀어서 쿡쿡 찍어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색이 입혀집니다. 이 작업을 한 두 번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도 분무기에다가 마드파지를 넣어서 뿌려줬고요. 그러면 확실하게 굳어서 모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중간 점검도 한번 해보고요. 저 붉은색 퍼티가 번진 게 참 거슬려서 다음날 다시 한번 퍼티 작업을 해줬습니다. 네, 훨씬 하얘졌죠? 어, 퍼티가 자연스럽게 묻으면서 웨더링 효과도 나고 지저분해진 모습입니다. 저 퍼티 자국이 싫으시다면 깨끗하게, 더 깨끗하게 닦아내셔도 됩니다. 파이프도 달아줬고요. 철사를 넣어서 고정을 시켜줬습니다. 집에 가져와서 아까 말씀드렸던 모니터 선반 위에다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간단하게 프린트도 해서 붙여줬고요. 그냥 붙이면 재미없으니까 꼭 웨더링도 여기에 살짝살짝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도 재미있는 디오라마 영상이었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흥미로운 디오라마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